오늘 소개해드릴 거는요, 캐나다 예비대학 과정입니다. 어? 정쌤이 왜 캐나다 과정을 소개할까요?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예비대학 과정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영국 학제를 보면 초중고 과정이 총 십일 학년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고등학교 이 학년 Year 일레븐까지가 정식 초중고 과정인 거죠. 그리고 나서 대학 과정을 들어가기 위해 이 예비 대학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한국의 고삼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완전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비대학 과정에는 A레벨, 파운데이션, 세이스, CIMP 등 다양한 과정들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과정은 캐나다 예비대학 과정 씨아이엠피입니다. 말레이시아 선웨이 대학교 선웨이 컬리지에서 이 캐나다 예비대학 과정 씨아이엠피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과정의 full name을 설명을 해드려보면요. Canadian International Matriculation Program 이렇게 해서 씨아이엠피입니다. 이 과정은 캐나다 온타리오 교육부 주관 십이 년제 학교 커리큘럼입니다. 수학이나 과학 등 다양한 성적 면에서 전통 있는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을 말레이시아 선웨이 대학교에서 들을 수 있는 거죠. 프로그램 구성은 총 일 년 과정으로 이 학기로 구성이 됩니다. 물론 입학하는 월에 따라서 학기는 하나가 더 늘어날 수 있는 점은 꼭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요. 일월, 삼월, 칠월, 구월이 있고요. 일월에 입학했을 때 십이 개월, 그 다음에 삼월에 입학했을 때는 십오 개월, 그 다음에 칠월은 십이 개월, 구월 구 개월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입학을 하게 된다면은 일월, 칠월, 구월에 입학하는 게 조금 좋겠죠? 이 과정을 예비대학 과정 씨아이엠피를 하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진학 가능한 대학이 아주 다양합니다. 말레이시아에 있는 여러 사립대학도 모두 진학이 가능하고요. 캐나다나 미국, 영국, 호주 대학으로도 진학이 가능해요. 그 가능한 대학 리스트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마 입학 조건일 거예요. 제가 볼 때 다른 과정들과 다르게 이 씨아이엠피의 좀 장점이라고 한다면 들어갈 수 있는 입학의 문이 좀 열려 있습니다. 해외 고등학교나 국제학교 학생의 기준으로 보면요. 오 레벨을 수료한 학생은 누구나 가능하고요. 다섯 과목을 일단은 꼭 수료를 하셔야 됩니다. 비교적 입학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오 레벨 성적이 조금 낮더라도 씨아이엠피를 입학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을 받은 다음 여러 다른 대학으로 입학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죠.
한국 고등학교 학생의 기준으로는요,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만 수료를 하더라도 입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말레이시아에 있는 어떤 다른 과정들은 고등학교 삼 학년을 무조건 졸업을 해야 들어올 수 있는데요. 이 CIMP 과정은 조금 특이하게 고등학교 이 학년 수료만 하고도 들어올 수 있는 과정인 거죠. 유학을 조금 서두르는 학부모님들, 학생들이 계신다면 이 과정을 꼭 한번 염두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어 성적의 경우 고이 영어 과목이 육십 점 이상일 경우 아이엘츠가 면제가 되고요. 영어 성적이 육십 점이 안 될 경우에는 아이엘츠 오버롤 오 점 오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쌤은 지금 영어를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상황에서 아이엘츠 오 점 오 정도는 좀 만들고 들어가는 게 면제 여부와 상관없이 만들고 가는 걸 꼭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한국에서 검정고시를 보고 가는 학생들도 있죠. 검정고시에도 경우 영어 과목이 육십 점 이상일 경우에는 아이엘츠가 면제되기 때문에 조금 부담감이 덜 할 것 같네요. CIMP 수료 후에 진학 가능한 대학들을 나라별로 제가 카페에 정리를 해놨어요. 말레이시아에 있는 사립대학교들, 뭐 인티, 헬프, 테일러스 다 가능하고요. 모나시 대학교, 선웨이 대학교, 노팅엄 대학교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캐나다 대학교도 입학 가능한 학교들 리스트가 쫙 있고요. 호주 같은 경우도 호주 국립대학교부터 시작해서 뭐 제임스 쿡 University, 그 다음에 디킨스 University 다양한 대학들을 이제 진학을 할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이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과정만 고려를 해봤었을 텐데요. 말레이시아에서 운영하고 있는 캐나다 예비대학 과정 CIMP 과정도 한번 눈여겨보시고 내가 해당되는 것들이 뭔가 있다면은 정쌤에게 한번 꼭 상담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CIMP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선웨이 대학교의 모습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Sunway College, pathway to a brighter future.
어떠셨나요? 선웨이 컬리지 모습과 함께 씨아이엠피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다양한 activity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 선웨이 대학교가요, 아마 시험에서 비티에스 정국 이름을 이제 올리면서 한국 뉴스에도 좀 기사거리가 나왔었어요. 이 선웨이 대학교는 말레이시아의 선웨이 그룹 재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대학이고요. 호주 모나시 대학교 프로그램도 같이 운영을 하면서 바로 옆에 캠퍼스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유학 가면 갈수록 굉장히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죠. 말레이시아 유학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정쌤의 네이버 카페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학생, 학부모님들의 다양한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쌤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